일반 증인과 참고인 등에 대해서는.
증인 명단에 대통령 비서실에 보면 지금 총무비서관이 빠져 있습니다. 총무비서관 단 한 번도 증인에서 제외된 적이 없습니다. 인사와 예산을 다 총괄하는 핵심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 김현지 비서관은 존엄입니까? 어, 절대 불러서는 안 되는 존엄한 존재입니까? 이재명 대통령의 최측근이라고 평가받는 김현지 비서관을 뭔가 숨기는 것이 있기 때문에 출석을 안 시키려고 한다.
김현지 비서관보다 더 많은 권한을 갖고 대통령실을 운영한 비서실장한테 따져 물어도 충분히 국정감사 지장 없다. 정쟁으로 삼으려고 하는 국민의힘 의도에 우리는 동조할 수가 없다. 조용해 보세요. 김현지 못 부른 이유가 있어요. 김현지를 못 부르는 이유가 있다고요.
이재명 대통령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?
선출된 권력에 대해서 존중감을 가져주시면 좋겠어요.
임명 권력은 선출 권력을 존중해야 된다 하지 않았습니까? 총무비서관이 어떤 자리입니까? 결정직, 대통령이 임명하는, 그런데 왜 국회를 무시합니까? 국회에 당연히 나와서 얘기하셔야죠.
대통령 비서실의 최종 책임자는 대통령 비서실장입니다. 강훈식 비서실장이 다양한 사안들에 대해서 답변할 수 있도록 국감 증인으로 채택하면 저는 충분하다 생각이 들고요.
아니, 김현지 총무비서관이 뭐 하는 사람이길래 이 사람이 나오면은 정쟁이 유발된다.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. 총무비서관 한 명이 나오는데 왜 정쟁이 유발될 것이라고 미리 예측을 하시는지 더 불러봐야 될 것 같아요.
문고리 권력입니까? 아니면 만사 형토 인사 그리고 앞으로 총선 지선까지 이분 휘하에서 벌어질 일이라서 무엇이 두렵습니까?
두려운 게 아닙니다. 총무비서관 부르는 게 뭐가 두렵습니까?
<laughs> 정말 총무비서관이 그 정도 급은 아니에요.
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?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